평소에 아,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지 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하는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방송작가 일을 했었는데 그만두고 좀 쉴 때였어요. 제가 그동안 시간이 없어서 못 읽은 책도 좀 읽고 독서 모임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였는데 마침 유튜브, 자기개발 유튜브를 보고 있다가 거기서 독서 모임을 할 사람을 모집한다는 그런 공지를 보게 됐습니다. 아, 이거다. 지원을 하려고 하는데 조금 그 자격이 까다롭더라고요. 자기소개를 한 삼백 자 정도 써야 되고 서평을 두 편 정도 제출을 해서 그것을 낸 사람 중에서 독서 모임 회원을 뽑는다는 그런 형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요, 그 유튜브가 조금 유명한 채널이더라고요. 그 독서 모임 경쟁률이 십 대 일이었다고 합니다. 아파트 청약도 아니고요. 독서 모임 경쟁률이 십 대 일이나 돼서 제가 깜짝 놀랐었는데 제가 당당히 거기에 <laughs> 통과했습니다. 또 열심히 하다 보니까 몇 개월이 흘렀고 제가 그 독서 모임장을 맡게 됐습니다. 근데 그 독서 모임장이 되면요, 새로운 기수를 뽑을 때 제가 선정을 해야 됐는데 기준이 막연한 거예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지원을 하니까 아, 누구는 뽑고 누구는 좀 떨어뜨리고 이런 게 같이 책을 읽고 싶어서 온 사람들인데 좀 기준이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되게 고민이 많았습니다. 누굴 뽑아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여기서 몇 번 뽑아 보셨던 분이 이런 말씀하셔요. 아, 저는 다 뽑았는데요. 그래서 와, 어떻게 뽑으셨어요? 저희는 이제 깜짝 놀라가지고 그 비결을 물었더니 아, 그, 그 독서 모임 신청서대로 그대로 작성한 사람만 남겨도 몇 명 안 남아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독서 모임 신청을 할 때 자기소개는 삼백 자를 입력하고 서평을 두 개를 내라고 했잖아요. 근데 자기소개를 천 자를 썼다거나 서평을 막 세 편, 네 편을 보냈다는 사람은 다 떨어뜨렸다는 겁니다. 또 심지어 하이픈 없이 전화번호 열한 자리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썼는데 예를 들어 하이픈을 넣었다던가 뭐 띄어쓰기를 넣었다던가 그런 사람들은 또 다 탈락을 시켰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조금 어이가 없었죠. 아니, 얼마나 이 모임을 하고 싶었으면 뭐 삼백 자만 쓰라는데 천 자를 쓰고 그 간절함이 너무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거를 틀리게 쓴 사람은 다 떨궜다고 해서 에이, 저거 모임원 뽑는 거 귀찮았나 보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제가 운영을 해보니까요, 그 선배 모임장의 마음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규칙을 지키지 않고 분량을 오버했다거나 번호의 그런 사소한 띄어쓰기들 이런 것들을 좀 틀린 사람들은요, 서평 마감을 잘 지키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어, 굉장히 열심히 할 것처럼 얘기를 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집에 일이 생겨서요, 이제 좀 못할 것 같아요, 이런 사람들도 생기고요. 그런데 이제 반면에 이렇게 확실하게 기본을 지킨 사람들은요, 끝까지 열심히 참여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것이, 아, 그 내용보다는 태도를 보았구나. 작은 것도 제대로 지키려고 하는, 기본을 지키려고 하는 태도를 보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지원할 것을 아니까 거기에 규칙을 맞게 따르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문장을 썼던 거죠. 그래서 저도 이제 그 후에 교훈을 얻고 모임을 하던 기본을 지키는 사람을 뽑게 됐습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기본을 지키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기본만 지켜도요, 안 될 일도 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문장을 쓸 때도 사소한 것들부터 지키는 그런 습관을 평소에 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